안녕하세요, Skater YJS입니다. 자, 오늘 강좌 내용은 넬슨입니다. 넬슨이라는 기술은 크로스를 약간 변형했다고 보면 되는데요. 크로스는 양발을 항아리처럼 아웃으로 푸시한 다음에 교차하는 걸 이제 크로스라고 하잖아요. 한 발은 그대로 크로스 동작을 하고 다른 한 발은 V자 모양으로 해가지고 옆으로 쭉 차주면서 다시 크로스로 하는 기술입니다. 자, 제가 먼저 한번 시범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오른발이 앞에 있는 크로스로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크로스로 갔다가 여기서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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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자, 요런 기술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천천히 한번 단계별로 들어가 볼게요. 처음에는 속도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in edge인 상태에서 아웃 푸시를 주면서 자, 크로스로 들어가겠죠. 저는 오른발 앞에 있는 크로스로 진입을 할 거예요. 자, 크로스로 진입을 하고 그 다음에 양발을 벌려줄 거예요. 자, 이때까지만 다운이에요. 크로스는 여기서 up을 하면서 그냥 벌려주기만 하죠. 근데 얘는, 넬슨은 up을 하면서 왼발을 이쪽 방향으로 차줄 거예요. 대략 한 1시 방향으로 차주면서 이렇게 뻥 찰 거예요. 그래서 뻥 차면서 두 번째 콘 진입. 다시 한번 여기서 1시 방향으로 뻥 차면서 두 번째 콘으로 넘어가고, 놓을 때는 이제 11시 방향을 놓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요런 모양이 되겠죠. 이런 모양. 크로스를 하고 뻥 하면서 11시 방향. 자, 이때 오른발은 크로스와 동일하게 S자로 계속 곡선의 형태로 계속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왼발을 그 다음에 놓고 여기서 다시 이번에는 왼발이 뒤로 가줄 거예요. 왼발이 뒤로 가주면서 뒤로 툭 찰 거예요. 뒤로 툭 차면서 크로스. 다시 여기서 뒤로 툭 크로스. 다시 넓혀주면서 왼발만 밀고 11시 방향. 다음에 이쪽으로 대략 한 5시 방향. 왼발만 5시 방향으로 쭉 가서 들어서 크로스. 다시 밀면서 왼발만 툭 놓고 다시 왼발 툭 크로스. 다시 넓히면서 왼발 툭, 왼발 툭, 툭 밀어주고 놓고 놓으면서 툭. 요렇게 궤적을 연습을 하면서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이 있는데, 콘을 통과하면서 다리 사이에 콘이 지나가요. 첫 번째 콘이든 두 번째 콘이든 그 다음 콘이든 전부 다 콘은 내 다리 사이에 들어가요. 근데 어느 때 실수를 하냐면요, 처음에 크로스를 하고 자, 여기서 두 번째 콘도 다리 사이 지나가야겠죠. 그러면 결국에는 오른발은 이쪽으로 하고 왼발은 이쪽으로 차주면서 변형을 하는 거잖아요. 차주면서 툭 다리 사이 지나갔죠, 콘이. 근데 하지만 여기서 왼발을 이쪽으로 가지고 오시면 안 돼요. 크로스를 하면서 그냥 이렇게 콘 주변으로, 양발 다 콘 주변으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. 이렇게 V로 가면서 요렇게 요렇게. 자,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인라인 프리스타일의 하나의 응용 동작이 될 수는 있지만 본질적으로 넬슨이라는 이름과는 매칭이 안 되는 거예요. 중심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먼저 처음에 속도가 없기 때문에 양발 중심으로 밀어줄 거예요. 속도가 없기 때문에 두 발을 같이 밀어주고 크로스를 하면서 이때까지만 해도 거의 저는 양발이라고 볼 것 같아요. 양발 중심하고 넓혀주면서 이때 이제 왼발을 밀어주잖아요. 이때 왼발을 주는데 밀어주는과 동시에 오른발 중심으로 좀 바꿀 거예요. 밀어주는 오른발 중심 살짝 가주는 거예요. 툭 놓으면 다시 이쪽으로 두고, 발을 차주는 곳에서 들었을 때 이쪽 골반이 왼쪽에도 많이 주어져 있으면은 들어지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들었다가 빨리 놓아줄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들었을 때는 오른발의 중심을 좀 맞춰주고 왼발 살짝 들어서 놓고, 이렇게 하면은 왼발이 조금 더 유연하게 들리면서 다시 놓을 수가 있다는 점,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이번에 한번 상체 한번 가볼게요. 자, 상체 같은 경우는 왼쪽 팔이 조금 열어주는 게 좋습니다. 우리가 틀어줄 때 왼쪽 팔이 살짝 열어줄 거예요. 요렇게 열어주고 툭 다시 살짝만 닫아주고, 여기서 살짝 열어주고 살짝 닫아주고 열어주고 왼쪽 어깨 닫아주고 같이 열어주고 살짝 닫아주고 열어주고 닫아주고. 만약에 여기서 계속 닫혀 있잖아요. 우리 몸은 머리부터 몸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데 만약에 골반부터 시작해서 하체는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은 오히려 불편하게 약간 반대쪽으로 움직이는 듯한 모양이 나와서 불편해 보일 수도 있고, 또 동시에 유연한 동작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. 어떻게 오히려 뻣뻣한 동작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다리가 틀어지는 구간에서는 내 어깨도 같이 틀어지는 구간에서는 어깨도 같이 틀어주면은 더욱더 유연한 동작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무릎 한번 가볼게요. 무릎은 교차할 때는 다운을 주죠. 다운을 주고 여기서 up하면서 차주고 찼죠. 그 다음에 다시 놓을 때는 다운이에요. Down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. 다시 들 때는 up, down, up, down, up, down. 살짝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.
넓으면 넓을수록 무릎이 움직이는 범위는 더 넓어져요. 예를 들어 내가 만약에 좀 크게 크게 움직인다. 그럼 당연히 크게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이렇게 크고 시원하게 무릎도 그만큼 범위가 더 넓겠죠. 하지만 좀 좁은 공간에서는 조금만 움직이는 게 좀 좋을 수 있어요. 만약에 좁은데 내가 너무 넓게 움직이면 오히려 코너 피하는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속도를 계속적으로 유지를 만약에 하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몸의 중심은 계속 오른발에 주는 게 더 좋아요. 오른발 중심으로 계속 주고 왼발은 점점 무게중심을 빼는 거예요. 그러면은 또는 빨라질 수 있고 좀 더 뭐랄까 날렵한 그런 어떠한 퍼포먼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처음에는 우리가 하나 계속 다운 주면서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러면서 속력이 좀 낮다. 속력이 낮다. 그럼 점점 오른발에만 중심을 줘서 왼발은 들었다가 놓는 정도만 다운하는 범위를 줄였으니까 더 날렵하고 좀 더 뭐랄까 다이나믹하게 동작을 좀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표현하고 싶은 모양에 따라서 좀 무릎의 가동 범위라든지 엣지의 범위라든지 밀어주는 힘이라든지 그거는 이제 본인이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. 나는 만약에 좀 뭐랄까 좀 그루브하게 좀 하고 싶다. 그럼 무릎을 계속 움직여주는 거예요. 무릎을 계속 무릎을 다운시켜서 움직여주고, 나는 좀 날렵하고 빠르고 좀 다이나믹하게 가고 싶다. 그러면은 앞발에다가 중심을 주고 왼발은 탁탁탁탁탁탁탁탁 약간 채 썰듯이 움직이면은 좀 더 다양하게 이렇게 표현이 좀 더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간략하게 넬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넬슨 같은 경우는 바로 시작하기에는 정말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 뭐 처음에 이제 초보자 강습에서 뭐 한 발 찍기 연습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제 크로스 연습을 꼭 이 두 가지 정도는 어느 정도는 하고 넬슨을 시도하는 거를 전